그 다음에 주택은요. 여러분, 주택은요. 기본적으로, 예, 기본적으로, 삶의 기본이 됩니다. 그래서 1박, 2박, 3박 이런 박이 좀 떠오르면 좋겠어요. 자는 곳. 삶을 자면서 이어가는. 그러니까 삶을 1박 하면서, 1박뿐만 아니라 1박을 하면서 삶을 열고 하루 1박, 2박 그러면서 쭉 사는 곳. 요런 느낌. 예. 자, 보세요. 자, 삶을 1박 하면서 열어가요. 열어가요. 0.6. 열어갑니다. 어디서? 주택에서. 요 느낌. 요렇게 해서 상기해 내자고요. 어떤 방식으로. 요보다 더 좋은 거 있으면 제가 권합니다. 본인이 스스로 이미 감동할 만한 그 암기 코드를 그 유치찬란한 거 말고요. 그 드라이하게 그냥 그 문자적인 그 앞대가리 따는 방식 말고 그렇게 하더라도 나중에 아주 그 기가 막 감동을 주는 그런 연결고리가 있어야 되겠지 않겠어요. 그래야 기억이 오래 가죠.